제곱 더하기 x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y의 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1에 대하여 다음에 대해서 답을 내시오, 답하시오 라는 소리인데, 1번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내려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x가 기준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상수 취급하는 거야. Y가 아무리 문자라 그래도 y도 지금 상수 취급을 해주면은 3차인 게 가장 크니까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x에 대한 2차가 있나 봅시다. 여기 2차가 여기에 있네. X에 대한 2차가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x에 대한 1차가 여기 두 번째 항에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1차항은 보니까는 여기 썼고, 그 다음에 상수항인데 여기서는 지금 x가 기준이기 때문에 y도 지금 상수 취급해 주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해서 내려주면 우리가 차수 3차, 2차, 1차 상수항. 근데 모양을 봤을 때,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y는 상수 취급하기 때문에 문자 x를 맨 뒤로 보내는 거야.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듯이 부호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상수 쓰고, 숫자를 쓰고, 그 다음에 문자를 쓰는데, 문자도 내릴 때 어떻게 내려? 알파벳 순서대로 내려주는 거지, 그치? 자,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내림차순을 할 때도 y가 지금 상수 취급한 거기 때문에 3y x의 제곱, 그 다음에 y의 세제곱에 x 마이너스 6y 플러스 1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 나름대로 상수 취급했을지라도 y가 상수 취급하는 것 중에서 문자 취급을 해주는 거니까 이렇게 식으로 내려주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내릴 때 y 3차, y 2차, y 1차, 나머지 상수항. 그러니까 우선은 교환 법칙을 써가지고 위치를 3차, 그 다음에 2차, 그 다음에 1차, 그 다음에 상수항. 자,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이 상태 보니까는 y 세제곱, y제곱, y 1차, 그 다음에 상수항. 바로 그냥 교환 법칙 써서 내림차순으로 내렸더니 바로 그냥 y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됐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됩니다.